우리 혼자 밥 먹어? 우리 혼자 밥 먹어?
응.
어떻게 먹어? 밥 먹어 해봐.
응.
응. 어떻게 먹어?
마마. 마마.
맘마 먹어?
맘마.
맘마 어딨어? 여기 있네, 여기. 맘마. 여기. 어. 먹어.
응.
맘마 먹어. 어떻게 먹어? 거기 앉아. 밥 먹어 해봐. 밥 먹어.
응.
응. 에이, 맛있다. 에이, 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 밥을 떠야지. 밥을 떠야지, 밥을. 여기 밥을, 그릇에 밥을 떠. 자, 응. 떠서 먹어. 응. 밥 먹어.
네.
최고? 최고? 아이고. 떨어졌네, 어떻게. 아, 주워 담아야 돼. 입으로 가져가면 안 돼요.
응.
응.
까.